자, 그리고 코너 속에 코너 속에 코너 속에 코너 속에 코너 속에 코너 속에 코너 돌아온 짤줍쇼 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재미있는 짤을 함께 보는 모아 모아 짤줍쇼 짤을 주었습니다. 근데요, 이 사진은 지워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사진은요, 바로 이 사진이걸랑요. 동훈이 형님의 사진입니다. 스타트 한 오피셜에 나와 있는 동훈이 형님의 사진입니다. 예. 보면은 벌써 금요일이에요? 라면서 의자에 앉아서 아주 그 80년대 포즈 같은 그런 사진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근데요, 제가 요거 사진을 공식 그 인스타에서 좀 캡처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동훈 위원장 인스타에 들어가 봤어요. 근데 그 사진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의 인스타그램입니다. 근데 없지 않아요? 그 사진이 없어. 그 사진을 혹시 내렸을까요? 내린 걸까? 이게 어제 오후에 올라온 사진인데요. 그 사진이 없잖아. 제가 보고 있는 스타트 한 오피셜 맞죠? 공식 그 계좌래. 공식 계정. 그죠? 아니, 근데 이 사진이 없잖아. 이것도 스타트 한 오피셜인데? 이거를 설마 그 비판이 뒤따랐기 때문에 혹시 지웠던 건 아닌가라고 추정을 해봅니다. 지운 걸까요? 비공개 처리했나? 그러니까 우리 동훈이 형도 좀 부끄러운 걸 아시는 분일까요? 저는 이제 이런 그 한동훈 전 위원장의 어떤 가령 예를 들자면 이게 이제 스타성이라고 봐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스타성일까요? <laughs> 이거를 뭐 스타성으로 본다면은 뭐 제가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만 이 정도의 자신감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제가 동훈이 형에게 배우는 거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자신감! 우리도 누군가에게 앞에 나설 때 자신감 있게 나올 수 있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해야죠. 근데 이 사진이 실제 조작이 된 게 아니라면 어제 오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거든요. 어제 오후엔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면 요 사진은 저는 조작의 가능성을 좀 제기해 봅니다. 우리 훌륭하고 위대하신 한동훈 전 위원장님을 음해하기 위해서 누가 조작을 했을 가능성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근데 요거 말고 지워진 사진이 또 있어요.
이것도 없잖아. 이게 이제 밀면 사진이거든요. 부산은 역시 밀면이네요. 여러분은 물과 비빔 중 어떤 걸 선호하시나요? 밀면을 드시는 한동훈 위원장의 사진이 없잖아. 어디 있어? 없지 않아요? 내가 잘못 보고 있나? 그래서 내가 이거를 또 이제 그 우리 훌륭하고 위대하신 한 전 위원장님에 대한 명예를 훼손하면 안 되기 때문에 사실관계가 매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또 이제 팩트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설마 인스타그램에 없으면 이게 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누군가 악의적으로 우리 훌륭하고 위대하신 한동훈 전 위원장님을 조작의 대상으로 삼아서 조작해서 굴욕적인 사진을 남겨보려고 했었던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더블 체크를 하느라고 이곳저곳을 다 체크를 해봤거든요. 근데 없어. 사진이 없어. 그러면은 제가 일단 요 사진이 없는 거를 같이 소개해드렸으니까 저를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하진 말아주시고요. 아니 그리고 본인 사진을 올렸는데 명예훼손 혐의가 될 건 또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그 우리 훌륭하고 위대하신 한동훈 위원장님의 사진을 이렇게 볼 수가 없다는 것이고, 사실은 요 그 밀면이나 냉면, 오늘 점심 메뉴로 여러분들 밀면이나 냉면을 드시라고 물과 비빔 중 어떤 걸 선호하는지 여러분들께 설문조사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물냉과 비냉, 자 오늘 메뉴 추천받겠습니다. 설문조사 들어가겠습니다. 또 동훈이 형님이 걸어주신 거니까 안 할 수가 없죠. 자, 여러분들께서는 물냉을 좋아하시나요? 비냉을 좋아하시나요? 물냉, 비냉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사실은 물냉, 비냉 이 사진보다 이 사진이 마음에 듭니다. 근데 제가 커뮤니티에도 좀 올려놨습니다만 형님 좀 이런 거 어색한 것 같아요. 동훈이 형님한테 이 얘기는 꼭 좀 전달해 주세요. 나 이건 좀 어색한 것 같아. 이거 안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지 않나? 이거 나만 이렇게 생각하나? 동훈이 형님이 그 저기 셀카나 그리고 이제 그 영상 저기 찍는 거 이런 거 보니까 제가 미로 짐작컨대 한동훈 전 위원장께서는 그 나르시시즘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나를 자기 애가 좀 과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뭘 하더라도 나는 멋있정, 나는 잘났정, 내가 하는 말 다 맞음, 다 맛있정, 다 멋있정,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치인의 화보들이나 컨셉들 중에 멋있고 멋있는 게 있고 멋지지 않은 게 있는데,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보기에는 조금 약간 좀 어색하고 우리 동훈이 형님이 이거 안 하셨으면 좋겠다. 요게 약간 놀림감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혹시나 좀 부자연스러웠거나 어색하다라는 그런 평가들이 주변에서 많았는지 공식 인스타 계정에서는 사라진 것으로 일단은 보이는데, 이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벌어진 주작 사태는 아니길 바랍니다. 이런 거를 이제 흔히 AI나 이런 거를 통해서 좀 주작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인용할 때. 자, 다르마님께서는 한동훈 전 위원장은 삼척이다. 아는 척, 있는 척, 잘난 척. 그리고 신토방님께서는 아니죠. 자꾸 그렇게 언급을 해주니까 저러고 노는 거다. 에? 계속 저러고 있어야 된다. 우리 참참참님은 계속해야지. 한동훈 본성인데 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예. 한동훈 전 위원장의 인스타그램을 좀 보면 시작이라는 표현이 들어갑니다. 시작. 시작. 예, 이 한동훈 캠프의 그 키워드죠. 새로 시작을 하겠다. 무엇을? 정치를. 우리가 바라는 변화. 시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행보를 하나하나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분들은 뭐 면면이 어느 정도 좀 공개가 됐죠. 진종오, 박정훈, 장동혁, 러닝메이트들이 좀 이미 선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소개는 제가 뭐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오늘 짤줍쇼 시간에서는 이 한동훈 위원장의 인스타그램을 함께 관람을 하고 있는데요. 한동훈 전 장관의 요 이제 그 뭐랄까 입이 또 매력 포인트라고 위드후니 들어가 보면 위드후니 관계자 여러분들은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한 외모, 그리고 언변 이런 것들을 찬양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 좋은 말씀만 해놓으셨더라고요. 이 짤 저 짤 모아서 짤줍쇼.